제가 잘 안 떠는데 갑자기 떨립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일동면 주민자치회장 김경자입니다. 우리 공드린 뉴스의 대표 최철규 대표님, 먼저 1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우리 공드린 뉴스의 최 대표와 만난 지 저도 1년이 되었습니다. 우리 공드린 뉴스의 지금 대표이지만 일동면의 주민자치위원회 자치기획분과장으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시면서 또 지역의 크고 작은 일들을 많은 곳에 알리고 계시는 우리 최철규 분과장님의 그런 높은 평가를 하고 싶고요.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특히 드릴 말씀은 없지만 저는 그거를 바랍니다. 이런 것을 바래요. 우리가 간단한 매스컴 뉴스 기사를 보고 많이 흥분할 때 있고 또 감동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저는 우리 공드린 뉴스가 저희를 흥분시키지 않고 늘 감동으로다가 공드린 뉴스를 볼 수 있고 공드린 뉴스를 읽을 수 있는 그런 우리 포천 시민이 되기를 바라고요. 앞으로도 우리 공드린 뉴스 대표님께서 저희 일동면을 비롯해서 또 포천 더 크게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로 하는 공드린 뉴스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기원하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
네, 말씀도 잘하십니다. 네, 주민자치위원장 하면 저 정도의 빠른 있어야 된다고, 네, 누가 하시더군요. 다음은 포천시.